안녕하십니까. 저는 이름 생각이 안 나네요. 일단 하시죠. 일단 제가 이렇게 집을 지었습니다. 지금 짓고 있는 중인데 여기는 어디 있냐면 죽음이었다. 보시죠. 못 들어갔습니다. 그렇지. 탈 수 있는 방법이 있고요. 제가, 제가 전 지금 힘이, 힘이 있습니다. 그래서 다 만들고 수 있죠. 단만은 아니다. 어, 올라가라. 어, 진짜. 오, 다섯 칸이나 올라가네. 헐. 이거 점프를 해. 턱, 턱, 턱. 아, 된장. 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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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턱. 하고, 턱, 턱, 턱. 마트 아닙니다. 여기 안에서. 저도 곧 있으면 안녕. 나가. 나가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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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합니다. 지금 여기가 우리 엄마가 어린이집 원장이시거든요. 그래서 지금 저기 어린이집을 왔습니다. 죄송합니다. 양해 부탁드립니다. 이 목소리. 아, 맞다. 문을 만들어야지. 이건 마지막에 만들어야지. 근데 너무 집이 너무 좁은 거 아닌가? 그냥 개들도 있으니까. 그쵸. 아, 여기는 그냥 제가 개들 집으로 하죠. 개들. 저는 개들. 어, 자긴 해야지, 나도. 야, 해가 잘 왔나? 비가 오려고 하나? 왜 이렇게 어둡지? 안 오려는가? 아닌데, 왜 이렇게 어둡지? 제가 진격의 스틱맨을 하, 하거든요? 그래서 지금 올릴까 해요. 하려고 하는데, 저는 진격의 스틱맨을 다 깨서 별로 할 필요가 없어요. 네?
성현아, 여기 배고프고 막 심심하지 않아?
아니요.
괜찮아?
지금 몇 시지?
어?
오십팔 분인데?
여기 좀 오래 걸릴 거야, 성현아. 저기 어제처럼 그분들이야 또.
아, 그렇지.
오늘
오늘 쓰고 촬영 볼까요?
어?
촬영은 누구 가요?
엄마는 지금 촬영 가시긴 했는데 저 안에 이제 그분들하고 원감님하고 거기 있거든?
네. 네.
힘들면 성찬아, 솔직히 아까 마루 그 약간 마루반 이- 이런 데 좀 누워있는 것도 괜찮은데.
네. 네, 괜찮아요.
괜찮아?
네.
뭐 배고프면은 뭐 저기 과자 같은 거 좀 챙겨줄게.
네.
이리 와봐. 쫓아와.
잠시만요.
간식은 뭐 먹었어?
아니요.
어제 너 밥도 못 먹었다며.
네. 저녁도 못 먹었는데 라면 먹었어요.
지금 아이들 신발 신고 여기 기다리고 있어요. 이금옥 선생님하고.
예.
문이 닫힙니다. 삼 층입니다. 문이 열립니다.
오, 태권도요.
먹고 싶은 거 있으면 봐봐. 좀 챙겨봐.
어머, 전 이거예요.
짱구? 아이고, 너 나랑 취향이 똑같구나. 이거 챙기고 또 오레오 이런 거?
아니요, 저 어려운 안 좋아해요.
그런 거 안 좋아해? 그럼 또 뭐 좋아해? 봉지 과자 이런 거.
그냥 사탕 있으면 돼요.
귤도 줄까?
아니, 괜찮아요.
필요한 거 있으면 와서 가져가.
네.
아니다.
아,
아니야, 내려가자. 아, 놀다가 갈 거예요. 곧 오실 거예요. 어, 안녕하세요.
아, 죄송합니다. 제가 여기 선생님이 과자 먹으라고 해서 우리 엄마가 비상사태예요. 어, 그 요거야. 양은 샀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시작하죠. 여기 벌써 끝날 시간 됐네. 이제 다음 시간에 다 완성돼서 보여드리죠. 잠깐, 안녕.